이번엔 민들레가 핵심이라고? 저건 무슨 얘기일까요? 민들레가 핵심이라고. 예. 어느 정권이든지 정권이 바뀌면은 실세를 자임하는 사람들이 꼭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아, 이번 그 정권 들여가지고 대선 기간에는 바로 윤핵관이라는 그, 저 사람들이 주목을 받았죠. 윤석열 핵심 관계자가 돼 있습니다만은 뭐 여러분들 뭐 아시겠습니다만 장제원, 또 권성동, 또 뭡니까? 저 마산 출신의 네, 윤한홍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일 세대, 일 세대 윤, 어, 이 핵관이라고 부르고, 예, 그 사람들과 같은, 같은 그 동렬로 국회 부의장을 하는, 예, 정진석 의원도 거기에 속하죠. 이 당선인과 수시로, 어, 통화할 수 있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이른바 아주 지근거리에 있는 사람들인데, 자, 이번에는 윤핵관 대신에 민들레라는 이름이 등장을 했습니다. 민들레. 민들레가 어떤 뜻이냐? 민. 네. 자, 예. 저 기사로 보는 게 더 빠르겠네요. 자, 좀 키워주세요. 여기 써있죠? 민들레가 민심을 들어볼래? 라고 하는, 예, 말이 조금 좀, 좀 우습죠? 가볍기도 하고. 민심을 들어볼래? 해서 민심의 민, 들어의 들, 볼래인데, 원래는 래인데, 이걸 이제, 아, 음을 그냥 이렇게 퉁 쳐가지고 민들레, 민심을 들어볼래? 라고 하는 그런 모임을 지금 만드는 중입니다. 중. 예, 이 모임의 이름을 민들레라고 하고, 아, 지금 친윤이 뭉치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예, 여기에 먼저 얼굴들이 지금 나와 있죠? <clears throat> 얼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장제원이 중심이, 아, 딱 서네요. 그리고 또 한번 보겠습니다. 김정재, 포항시 북구 국회의원, 예, 여성 의원인데, 예, 포항에서 지금 재선인 거죠? 재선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박수영 부산 남 국회의원, 배현진 서울 송파을 국회의원. <clears throat> 그런데 원래 배현진은 친윤이 아니라 원래는 뭡니까? 친홍이었죠. 예, 홍카콜라라고 하는 그런 그 말이 상징가 되듯이 지난 그, 아, 대선 때부터 홍, 예, 홍준표 후보에 의해서 사실은 이제 정치권에 발탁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상당히 홍준표의 대표적인, 예, 측근 의원이었는데, 아, 이번 대선 과정을 거치면서, 어, 이 홍준표보다 윤석열 쪽으로 이렇게 기우는 모습이 많이 보였죠. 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친윤으로 분류가 됩니다. 예, 홍, 어, 홍카콜라의 그, 이 홍준표와 글쎄요, 어떤 뭐 일이 있어서 약간 척을 진 건지 그거는, 아, 잘 파악이 안 됩니다만은 이제는 아주 대표적인 친윤 의원으로 저렇게, 아, 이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송석준 경기도 이천시, 이용 비례대표 국회의원, 이 이용 의원은, 아, 이른바 수행팀장이었습니다. 대선 과정에서 전 동선을 예, 윤석열 당선인과 함께 아침부터, 아침부터 저녁 밤 늦게까지 아침 일찍 그 집에 가서 아침을, 아, 먹었더라고요. 아침을 그 윤석열 자택에 가서 아침 일찍이 식사도 하고 또 밤 늦게, 아, 이제 동선이 하루 끝나면은 거기서 뭐 라면도 먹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용 비례대표 국회의원. 아, 이 그 동계올림픽 스켈리턴인가 거기에 그 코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른바 체육인 대표로 비례대표를 얻은 그런 분이죠. 네, 이용호 남원 임실 순창 국회의원. 아, 이 이용호 의원은 경향신문 기자를 해서, 아, 저도 좀 압니다만은, 아, 민주당 의원이었죠. 민주당 의원이었다가 지난 총선 때는 민주당 그 공천을 못 받았습니다. 공천을 못 받은 상황에서 무소속으로, 무소속으로 남원 임실 순창에서 당선이 됐죠. 그런 다음에, 아, 복당을, 민주당에 복당을 신청을 했는데 민주당에서 또, 어, 지지부진하자 에이 당신들하고 일 못하겠다라고서 아예 국민의힘의, 아, 윤 캠프로 온 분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출신의, 아, 몇몇 안 되는 그런 그 의원인 거죠. 네. 그다음에 이철규, 어, 동해 태백 삼척 정선의 국회의원이고요. 정희윤 경북 고령 성주 칠곡의 국회의원이다. 네. 이렇게 이런 분들이 지금 현재로서는 주도적으로 바로 이 민들레라는 그런 모임을, 에, 가졌는데, 뭐 이렇게 보통은 합니다. 아, 이게 야, 니들 벌써부터 권력 잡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친윤, 이른바 핵심 세력, 이른바 계파 정치를 하려고 하느냐, 이런, 어, 얘기가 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 이건 절대 그런 모임이 아니, 아닙니다. 이거는 공부하는 모임이다. 공부하는 모임이고, 어, 이른바 지금 어느 부서의 장관, 차관을 우리가 아침 조찬 그 거기에 불러서 항상 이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모임이기 때문에, 아, 이, 어, 백십 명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다 문호를 개방하고 있다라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글쎄요, 다 이런 계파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 이런 전 의원들한테 자, 이러이러한 공부 모임이 있으니 가입할 분은 가입하세요라고 얘기는 해도 그걸 본능적으로 알겠다는 것이죠. 딱 봐서는 아, 이걸, 아, 나를 진정으로 초대를 하는 방이구나, 아니면 그냥 나중에, 나중에 말이 나올까봐 공개적으로 이렇게 오픈하는 제스처구나라는 걸 본능적으로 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친윤, 아, 윤석열을 강하게, 아, 지지하는, 또 윤석열이 전국의 주도권을, 전국의 그립이라고 그러죠. 그립, 전국 주도권의 그립을 강하게 쥐도록 만드는 이른바 윤석열 사단으로 자리매김하는 그런 모임으로, 어, 이게 이제 성격이 규정이 되니까, 아이고, 내가, 나는 여기 이런 모임, 이 모임에는 내가 가면은 썩 환영을 못 받겠다 하는 사람들은 알아서, 알아서 가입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계파 정치가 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원래가. 아, 아침에 조차 모임에서 딱 이렇게 되면 이제 고정적으로 나오는 사람이 이십 명, 지금 아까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만 이십 명을 중심으로 삼십 명, 사십 명 이렇게 이제 넓혀가는 건데요. 바로 이런 상황이 계파 정치의, 아, 지금 초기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건데요. 네. 저는, 어, 말씀을 드리기에 이 민들레 모임은 계파 정치의 그런 그 단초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이, 어, 뭔가는 이전 대통령과 다른 모습을 지금 계속 보여주는데, 아, 열중을 하는데, 이 계파 정치 시작하자마자, 아, 우리 이렇게 윤석열을 도우는 아주 아주 결사체를 만들겠다. 이건 누가 봐도, 어, 공부하는 모임은 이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그야말로, 어, 어떤 순수한 공부단체라고 하면은 시작부터가 달라야 됩니다. 시작부터가 아예, 아, 이건 뭐를 어떠어떠한 문제, 예컨대 지금, 어, 하나를 예를 들어 보면 뭐가 있을까요? 음, 그렇습니다. 그, 어, 뭐죠? 반, 아, 어떤 그 문재인 정부에서 아주 박살을 내놨던, 어, 방사선, 이, 어, 요즘에는 이렇게 단어가 생각이 잘 안 됩니다. 예, 대우, 그, 두산중공업을 아주 초토화시킨, 예, 그 정책을 원 상태로 돌려놓겠다라고 하는 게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지 그게, 어, 공부 모임이지, 저렇게 두루뭉실하게 각계의 전문가를, 에, 이렇게 뭐 초빙을 해서 한다. 그게 바로 계파 정치의 시작을 저렇게 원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민들레 모임이 오해를 받지 않으려면은, 받지 않으려면은, 아, 시작부터 지금 다른 모습을 보여야 된다. 아, 모든 그 계파 정치 시작은 다 저렇게, 아, 밥 먹는 모임, 조찬 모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십 명이 삼십 명이 되고 삼십 명이 사십 명이 되고 하는 그런, 어, 그 수를 늘리면서 당내 최대 계보가 되는 그런 수순으로 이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아, 이른바 좌장 역할을 한 사람이 장제원이기 때문에, 네, 장제원이기 때문에, 아, 이게 오해를, 어, 딱 살 만한 그런 모임이 이미 돼버렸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민들레가 주도적으로 당내 최대 모임이 되고 하면은, 예, 득보다 실이 훨씬 많다는, 아, 그런 점을 강조해 드립니다. 예, 계파 정치가, 어, 뭐 없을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예, 정당 내외 어차피 뭐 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게 없을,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시작부터, 시작부터 그대로 기존 정치의 판박이로 이렇게 따라하는 것은, 예, 윤석열, 그, 그분들이, 어, 모시겠다고 하는 윤석열을 성공한 대통령으로 모시겠다는 당초 취지에도, 어, 어긋난다라는 말씀을 제가, 어, 드리겠습니다.
네, 달달한님, 홍리수빌님, 예, 탈원전, 그런, <laughs> 그렇죠. 예, 탈원전이라는 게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요. 예, 원전. 에, 그렇습니다. 자꾸만 그, 저는 핵을, 어, 핵이 아닌데, 핵이 아닌데, 라는데 원전, 그렇습니다. 예, 이른바 원전을 다시 원전 생태계를 어, 복원하는 모임이다. 딱 이렇게 구체적으로 목표가 있어야 그게 공부하는 모임이지, 그냥 뭐 이것저것 다 하겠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사교 모임이자 계파 정치의 부활의 신호탄이라고 딱 오해하기가 좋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